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이거 천구백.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당에선 이른바 명태균 특검법을 회의에서 폐기한다는 목표로 오늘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심사에
Uh, this is uh, to recoup American tax dollars that have been funding Ukraine's national defense.
왜? 응? 뭘 고민이야?
아니, 표시가 되게 더럽게 돼 있었어.
어, 달라. 그 이거 색깔하고
아니, 여기는 이게 뭔지 모르겠어. 아, 이게 실수구나. 조립컴.
펌프 이게 헷갈리게 돼 있더라고.
아,
씨피유 피더블유알 원.
지저분하네요.
아니 이게 보드가
음, 지저분해. 지저분한 데다가.
아니 제트 팔구공 시리즈들이 다 그래. 이게 색깔만 보고 끼우면 안 돼.
음, 그거예요.
이게 어 그러니까 색 그러니까 이게 색깔이 지금 보통 요걸 씨피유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아, 그렇게 안 돼 있어.
그거, 그거 맞긴 한데,
그지?
음, 그냥 펌프로 돼 있더라.
펌프, 어, 에이알지비 씨피유 팬 원이 여기 달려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헷갈릴 것 같아. 씨. 이게 보통 일반적인 보드에 끼우던 사람들은 헷갈릴 거야.
그렇고.
안 된다 그러겠지.
국경 장벽 설치도 추진하며 강력한 나섰던 트럼프 대통령 주권 세일즈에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세대가 거의 뭐 죽 쓰는 거 아니야? 인텔 십오 세대가 에이 망했어.
칠십일억 원 정도를 내면 미국 영주권을 주겠다는 내용인데요. 기존의 투자이민 제도는
아, 이게 연재가 있다. 힘들구나.
왜?
아니, 너무 팽팽해. 씨피유.
메모리를 꼽는다고 가정을 하면은,
쿨러선이 짧다고?
예, 쿨러선이 너무 짧아.
팽팽하다고?
이 메모리.
음.
근데 요 밑에는 뭐야? 피씨아이 파워 단.